안녕하세요. 또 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바로 모래점토를 소개할 건데요. 이 모래점토는요, 반짝반짝거리는 모래점토예요. 그렇죠. 엄청 반짝반짝거리죠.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고요. 원래 이 아래로 떨어져야 되잖아요. 이게 원래 이렇게. 근데 얘는 접착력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해주시면 되는데 반짝반짝거려져 뭔가. 이게 정말 좋아요. 이렇게 쭉 늘어나고 느낌도 좋고.
그러니까 신이 학생은 윤호의 친구고 저 마오라니는 신이 학생이 잠시 맡아 키우게 된 친척아기고 한 달 동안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는 바람에 저 애를 우리 집에 맡겨놓고 열이랑 같이 돌보고 있다, 이 얘기지?
네, 맞아요. 마오가 사실은 한 얘긴 도저히.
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또 있긴 또 있는데 뭔가 얘는 느낌이 달라요. 봐요. 그러면 이게 이렇게 뭔가 안 돼요. 얘는 아직 뽀송이 점토의 단계라서 시간이 좀 걸려요. 이거 그냥 냅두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또 건데 제가 이거 그 재료들을 좀 너무 많이 넣어서 재료 중 하나를 너무 많이 넣어서 이렇게 딱딱하게 되었어요. 뜬 얘도 모레점토는 맞아요. 그쵸? 모레점토 닮았죠? 색깔도 그렇고.
우리 신랑이에요. 아, 그럼요. 저 의상, 저 신발이랑 의상 제가 저렇게 입고 나가요. 어딜 간다고. 자기 산책 가야 되는데 속리산으로 산책을 가야 된대요. 뭐 입고 가냐고. 아니, 산책 가는데 왜 나한테 옷을 물어보나 했는데.
네, 그럼 바이. 이것만 넣고 바이 할게요. 지금 까지. 이게 뭐야? 다 녹았네. 근데 이거 튀김물이었는데 다 녹았어요. 일단 아이고, 뭐냐? 바이.